안녕하세요. 자미타로 고목입니다. 오늘은 12사항궁의 하나인 마지막 부모궁에 대해 이야기해봅니다. 부모궁은 다른 말로 상사궁이라고도 하고 말 그대로 부모님을 보는 궁이며 어머니를 나타내는 형제궁과 같이 부모궁은 아버지를 나타내는 궁이기도 합니다. 부모님은 늘 나의 지지자이며 든든한 백그라운더이지요. 학교의 선생님도 부모궁으로 볼 수 있고 회사의 상사 그리고 국가의 관공서, 어른, 손님 등 정부의 모든 기관들도 해당이 됩니다. 의식주의 근원이 되는 궁이기도 하면서 나를 보호해주고 지원해주고 보살펴주는 따뜻한 궁이라 말할 수 있습니다. 어떤 일이든지 윗사람의 지원과 조력을 받으면 무슨 일이든 수월한 법이지요. 부모님의 교육 환경도 볼 수 있고 직업, 성격, 성향, 재산의 유무도 살펴볼 수가 있어요. 나와 부모님과의 관계, 즉 국가와 회사와 나와 관련된 기관들과의 관계가 보여지는 궁이에요. 만약 부모궁에 자미별성이 있다면 부모님으로부터 따뜻한 보살핌과 충분한 지원과 후원, 음덕을 많이 받고 자랐을 것이에요. 정신적 혜택과 물질적 혜택까지 충분히 받을 수 있는 그런 부모궁이 되는 것이지요. 만일 내가 사업을 하는 사람이라면 정부의 인증을 받아내야 하는 등 문서에 관한 전반적인 도장의 직인이나 허가가 필요하기에 부모궁의 별성은 어떤 별성이 존재하느냐에 따라 그만큼 일이 수월하기도 하고 아니면 반대로 수고로움을 주기도 하는 궁이에요. 만약 장사를 하는 사람이라면 고객이 왕이므로 손님이나 방문하는 사람이 부모궁을 의미하겠지요. 나보다 한 단계 위에 있는 분이기에 내가 먼저 인사를 해야 되는 부분이에요. 직장생활이나 사회생활 그리고 모임이나 단체에서의 나보다 한 단계 높은 직급이든 나이가 더 많은 분이든 윗사람을 의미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삶이 평안하려면 주위의 조력을 많이 받는 사람이 더 여유로움을 가지는 것이지요. 명반이 같은 사람이 있다면 어떻게 되는 것일까요? 똑같은 부모궁이니 같은 삶을 똑같이 살아가는 것일까요? 아니지요. 부모님이 다르니 선천명반이 같아도 서로 다른 삶을 살아간다고 보아야 해요. 부모궁은 일생에 있어서 성공과 실패를 몇 번을 겪고 초년, 중년, 말년 중에서 가장 좋은 시기가 언제이며 또한 가장 어렵고 곤경에 빠져있는 시기가 언제인지를 알 수 있는 궁이기도 해요. 재산을 형성하는 데 있어서 자산보다 빚이 많은지 빚이 없는 건강한 자산인지를 들여다볼 수 있고 어려운 시기에 반드시 도와주는 인덕과 인복이 있는지 없는지를 살펴볼 수 있는 궁이에요. 12사항궁 중에 마지막 하나인 부모궁을 살펴보았는데 이해가 되시나요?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자미두수의 주인공 14정성의 별성들을 하나씩 알아보기로 해요. 다음 시간에 우리 만나요.